안녕하세요. 길드 더럽게 못하는 사람입니다. 오늘도 오늘도 전장에서 소규모 이거 뭐 열 명, 열 명 초과도 안 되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일곱 명밖에 안 되는 squad에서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없기 때문이죠. 사람이 없으면 음, 사람이 없어도 뭐라도 했지. 그래서 저희는 지금 남해 border, 사막 border 해가지고 어, 뭔가 할 건가 봐. 태그가 어, 태그가 가라면 가는 거죠. 예. 이 사막 사막 그 사막 map이라고 그러죠. Desert map이라고 하는데 이 map을 사람들이 싫어해요. 이 map을. 그 싫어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쨌든 싫어해. 이 뭐야 이거. 태그가 이 분 동안 화장실 갔다 오겠대. 그럼 뭐 화장실 다녀오셔야죠. 태그가 이제 오줌을 다 싸나봐요. 태그가 오줌을 다 쌌으니까 태그를 따라가죠. 태그가 아마도 이 적 keep, 굉장히 중요한 적의 그 Fire Keep, 그 이 정식 명칭은 Fire Keep이 아닌데 블리 뭐 어쩌고 하는 건데, 근데 사람들은 다 Fire Keep이라고 불러요. 그 정식 명칭이 너무 어려우니까 에프케이 혹은 Fire Keep이라고 부릅니다. 이거를 이제 Fire Keep을 치러 가나봐. 아, 음식도 있네. 음식을 먹어줘. 예, 태그가 깔아놓은 음식이죠. 예, 이런 음식 테이블을 보통 오 분, 오 분 뒤에 사라집니다. 그러니까 빨리 먹어주면 좋아요. 예, 가자. 갑니다. <clears throat> 저기에 sentry는 뭐 뒤에 오는 애들이 치겠지만은, 응, 죽이지 않겠다. 귀찮다. 아, 뜨거워 이거. 아씨. 아, 이제가, 아, 예, 됐습니다. 아, 빨리 치자. 빨리 치자. 저기 많이 없나 이거? 이거를 우리가 먹을 수가 있나 이거? 이게 티 쓰리잖아요. 티 쓰리 만당인데 그 keep이 red keep이죠. Red, red keep이라고 하는 Fire Keep. 그러니까 red의 Fire Keep. 우리가 지금 먹을 수가 있나 이거? 이거 약간 도박인데 저기 없어야 먹을 수가 있는데 저기 숫자가 지금 얼마 되는지 파악이 안 되는데 모르겠어요. 태그가 하라는 대로 해야지 뭐. 아, 뭐 그냥 한 거예요. 네. 네, 막 부수고 있습니다. 부숴. 막 부숴 그냥 빨리. 아, 빨리 부수자. 그, 이런 각 keep을 공략할 때마다 그 주로, 주로 사람들이 공격하는 spot이 있어요. Spot. 그래서 남쪽에서 공격할 때는 주로 이, 이 벽을 이용해서 이 벽을 뚫고 지나가는데, 이런 거를 뭐 문서 정리해 놓은 것도 구글로 찾으면 찾아내는데 찾을 필요 없잖아요. 그런 거를 뭐 외우거나 뭐 구글을 찾아보거나 할 필요 없고 그냥 태그를 따라다니다 보면 다 알려요 저절로. 뭐 이거 뭐하러 외워. 예, 외울 필요 없죠. 자, 누가 톰 미스터 캐슬에 뭐 일이 있다고 해서 제가 뭐 뭐 뭐 뭐 뭐 무슨 일이야 하고 찾더니 뭐야 이씨, 아무 일 없답니다. 아니 아무 일 없는데 왜 팀 찾았다가 이런 헛소리를 쳐서 사람 랑걸 저기 나타났어. Scouted. 이 scouted라는 말이 뭐냐면 이제 저기 나타나서 우리 규모를 병력 규모를 봤다. 저기 한 명이라도 우리를 봤다. 이런 이제 scouted 탐지가 됐다. 뭐 이런 이런 말을 쓰는 거죠. 그래서 저기 지금 우리를 적, 그 방치한 적 우리 막 화살 쏘고 있잖아요. 네, 어, 그래서 제가 지금 화살 맞고 있는데 제가 지금 카타를 잡고 치고 있는데 화살 맞고 있으면 이렇게 우리 팀이 치료를 해주죠. 예, 같이 다녀야 돼 이렇게. 예, 아, 예. 뚫었니? 네, 가자. 갑시다. 뭐 이렇게. 네, make that easy. 저는 그 necromancer, scourge necromancer이기 때문에 별도로 이렇게 이 팀을 치료해주는 기술이 없어요. 같이 다녀야 돼. 우린 같이 다녀야 돼. Got some people out of squad.
네, 없어 없어. 아, 그렇구나. 이게, 이게 무슨 말이냐면 squad 안에 없는 사람들이 같이 따라왔다. 그래서 우리 집 그 supply가 육십칠 밖에 없잖아요. 육십칠 밖에 없으면 뭘 지을 수 없지만은, 어, 그렇지만은 어, 같이 따라온 squad 어, 안에 포함 안에 있는 초록색 사람들이, squad 안에 포함된 사람들은 파란색, 나머지 아이디는 초록색으로 돼 있는데 초록색 사람들이 지금 자기 그 supply 몇 개 있다. 이거 지금 타로 치고 있어요. 수동. 그래서 좋은 supply 다 썼기 때문에 만들 수가 없구만. 뭘 지을 수가 없죠. 네. 두 개 지으면 두 개 정도 지으면 돼. 네. 그래요. 저기 오기 전에 빨리. 아, 또 지어. 세 개를 칠 수가 있나? 이거 사람이 너무 적어가지고 supply가 되나? Man front. 예. 저기 저기 쳐들어오고 있나? 예. That's that circle. Circle 어디 있는데? 무슨 circle? One thief. 아, 저 어딘가에 thief가 있나봐. Thief가 난 안 보이는데. 아이템 정리한다. 못 봐. 어, 그구나. 이더피가 켜네. 이게 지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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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mall map을 보시면은 그 way가 하나 더 생겼잖아. 여기 저기 그 저기가 그치? 아, 저거 보라는 거구나. 어, 그러네, 그러네. 저기 지금 그 저기 임시 긴급 waypoint 발동시켜가지고 적병들이 몰려가서 순간적으로 포트를 탄 거죠. 그래서 몰려가지고 우리보다 숫자 많을 것 같은데. 아, 막 쏘고 있네. 지금 막 쏘고 있네. 아, 이거 다 죽는 거 아니야 이거? 몰살 당하는 거 아니야 이거? 저 지금 태가 막, 마크 시켜놓은 좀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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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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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봐봐. 이 새끼가, 아이씨. 아, 아, 예, disabler를 받았습니다. 아, 아, 이걸 잘 당할 것 같은데. 저기, 저기 얼마나 되는지 모르겠네. 저기 한 다섯 마리, 열 마리. 혹은 그보다 더 될 수도 있고. 아, 일단 태그가 도박을 한 거죠. 저, 저기 지금 별로 없을 것이다. 이 map에. 예상하고. 왜냐면 저기 아까 그 이터널 그라운드에서 한창 그 파란색이랑 싸우고 있는 걸 봤거든요. 그래가지고 eating site. 예, 제가 우리는 지금 Blistering Undercroft. 예. 우리 지금 그 저기 Fire Keep을 안에서 치고 있다. 이런 걸 팀 chat으로 제가 알려드립니다. 아, 참고로 이거 저기 Blistering Undercroft 제가 이걸 타자다 친 게 아니고, 아, 이거 뭐 shift를 누르고 object를 누르면은 그 자동으로 그 채팅창에 써져요. 그래서 이게 편리하게 타자를 칠 수가 있습니다. 예. 아, <clears throat> 아이고, 저분이 우리를 지금 지키고 계신데 저분 한국 분이신 것 같은데 아이디가 아닌가? 아니 말고 그, 예, 무슨 길드 이름이 What the fuck이 있네요. 길드 길드 이름이 What the fuck이 우리 편 중에 길드 이름이 What the fuck인 길드네요. 하여튼 사람들이 길드 이름 취향이 있어요. 저거 What the fuck이잖아. 길드 이름이 What the fuck이야. 아, 이거 다 저기 저기 많이 없나?
임시 이더블유피가 떴는데도 몰려온 적들이 놈들 죽 나도 죽이죠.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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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계속 저를 살려주고 계십니다. 살려줘. 아씨, 죽을 뻔했어. 이게 무서운 게, 그, 클래스 중에 레인저 있잖아, 레인저. 레인저가 피통이 약한데, 저처럼. 그, 레인저 연속 화살을 쏘는 게 이게 되게 세. 그래서 연속 화살을 멍청하게 맞고 있으면은, 방금처럼 뒤집니다. 그러니까 연속 화살을 조심하세요. 레인저 연속 화살을 조심해야 돼. 안 그러면은, 어, 뒤지다. 뒤집니다. 몹이라도 잡아줘야죠. 뭐라도 해야지. 뭐라도 해야지. 뭐라도 하자. 몹이라도, 왜냐면 이 몹들이 지금 우리 카타 방향이 저기 나타났어. 저기도 disable 쏘려고 나타났는데, 못 쏘게, 못 쏘게 옆에서 지켜줘야죠. 예. 지금 우리가 지금 할 일이 없는 게 없으면 없어서 빈둥거리는 게 아니고, 적들이 오나 안 와, 대규모 적들이 몰려오나 안 와, 혹은 disable을 쓰나 안 쓰나, 이거를 보고, 어우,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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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살려야지. 아, 이렇게 위험합니다. 이렇게 위험해요. 예. 아, 오케이, 오케이, 하기는. 오케이, 안 하지. 아, 어우, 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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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진짜, 진짜, 죽여, 죽여. 죽여야지, 죽여야지. 아, 우리 카타가 죽었는데. 우리 카타가 지금 한 대 남았나? 한 대 남았어, 한 대. 한 대 남은 카타로. 나 원래 세 대를 치는데. 아, 이 새끼 죽었네. 세 대를 치는데, 적들이 지금 다, 소수 적들이, 우리도, 아, 아, 뚫렸네. 뚫렸어. 아, 다행이다. 아, 카타 한 대 수명 거의 안 남았는데, 십 초도 안 남았는데, 뚫어냈습니다. 빨리 들어와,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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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들어와. 빨리, 빨리. Don't swear. 이게 뭐냐면, 어, 쥐새끼가 다람쥐 짓을 하지 말자. 이게 이제, 쥐새끼처럼 태그가 시주도 않는데 돌아다니는 거라 이 소리예요. 이제. Don't swear. 예. Swear 하면 안 되죠. 예. 다람쥐 짓을 하자. 다람쥐 위험하네. 한국말로 의역하자면, 쥐새끼처럼 나대지 마라. 뭐 그런 뜻인데. 가자, 가자. Before the close. 가자, 가자, 가자. 갑시다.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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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우리가 워낙 소수고 비밀리에 지금 그 움직이고 있, 있기 때문에 여기 지금 대규모의 적들이 이털 백그라운드에서 싸우고 있는 대규모의 적들이 몰려오기 전에 빨리 탈출해야 돼, 비밀리에. 왜냐면 우리는 숫자 적으니까. 여기 적은 숫자로 사실은 이런 Fire Keep 같은 대규모 성을 이렇게 전 열 명도 안 되는 숫자로 공략하는 건 흔한 일 아니에요. 예. 보통 스무 명 이상 된 그 squad가 최소한 부대 정도라도 불릴 수 있는 스무 명 이상이 공략을 해야 되는데 지금 지금 공격 공격하는 사람이 별로 없어가지고 저기 많이 몰렸어. 저 많이 몰렸어. 여기 직접 걸어왔어, 여기까지. 메일을 이미 다 써버렸기 때문에. 아, 이게 지금 교재, 어, 여기 점점 불안한데. 아, 죽는 거 아니야, 뚫리는데, 어. 아, 이 Fire Keep이. 아, 챔피언이 좀 세요, Fire Keep이. Fire Keep 챔피언이, 챔피언이 공격이, 원거리 공격 이렇게 쫙 바닥에 방파 이쪽에 삼각형.
원거리 공격을 하는 챔피언이기 때문에 챔피언이세요, Fire Keep는. 챔피언, 아우, 챔피언이 아픕니다. 챔피언이 Fire Keep 챔피언이 제일 센 것 같아. 어, 예, 죽자. 살려, 살려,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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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아, 살았습니다. 살았어, 살았어. 아, 살았습니다. 살았어, 살았어. 아, 저기, 저기 우리하고 숫자 비슷해졌어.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예, push 밀어야죠. 예. 밉니다. 죽든 말든 하고, 아, 태그 계속 밀면 미는 거야, 그냥. 태그 계속 돌진. Push 이러면 그냥 돌진하는 거야, 그냥. 생각하면 안 돼요, 전장에서. 태그 하라는 대로 하는 게 전장이다. 어우, 저기 우리 한 명, 아우, 두 명. 두 명이 전사하셨어. Squad 안에 없, 없지만 세 분이 전사하셨어. 그냥 죽으셨어, 그냥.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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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오, 아우, 저기 굉장히 많아. 우리 다, 다 죽을 것 같은데, 이거. 이거 가능합니까, 이거? 우리 죽는 거 아니야, 이거? Stay on, stay the front. 택, 좀 붙으라고, 개새끼들아. Or die. 아니, 죽든가, 이 씨발. 네, 택이 지금 굉장히, 어, 택, 택은 아니구나, 저 사람이. 아. 태그, 태그, 태그. 태그 근처에 붙어있지 않으면 죽습니다. 지금 많은 숫자들이 죽었죠. 지금 squad 밖에 있는 사람들 거의 대부분 다 죽었는데, 빨리 누워있는 적을 처치해주고, 네, 처치해주고, 네. 아, 미치겠네, 쪼이네. 아, 이거 상당히 교전이 지금 소규모지만, 아우, 벌써 저 세 번째 누웠어요. 아, 저 이제, 어, 세 번째 사, 세 번째 살았어. 아, 이게, Fire Keep이, 뭐라고 해야 돼, 이거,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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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람 살려야 되는데, 이 사람 살려야 되는데, 이 사람 살려야 되는데, 아, 이거, 이건 살, 살 수가 있나? 살 수가 있나? 안 살리나? 가자. 아, 좀 살릴 수 없어, 살릴 틈이 없어. 당신 살릴 틈이 없어. 아, 전, 아, 저분. 완전히 죽었었어. 전사하셨어. 이게 완전히 뻗은 적은 저건, 저는 잘 살리지 않습니다. 예. 완전히 뻗은 적까지 살리다가는 뭘 잘 안 해. 그러니까 죽어간 같은 편은 살려도 되는데, 완전히 뻗은 같은 편은 전장에서 가급적 살리지 않는 게 좋. 어. 아, 잡았어. 잡았는데 방어해야지. 아, 어려, 어렵게 잡았어. 교전이 상당히 지금 아, 급하게 올라오고 있는데, 지금 우리가 숫자 적은데 이거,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빨간색을 죽여야 돼. 이 링, 링이 지금 초록색이 돼야 되는데, 저기 사방에서 지금 우리가 지금 다 죽어가고 지금 저기 사방에서 지금 몰려오는데 지금 지금 제 체력도 바닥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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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죽었어, 또 죽었어, 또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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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초록색이, 초록색이야? 초록색이야? 좀만 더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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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아, 지금 저게, 저게 링, 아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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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빨간색 원하는 못 뚫었어. 예. 아, 적들이 상당히 전투력이 약하네요. 우리, 우리보다 약한 것 같아. 저기 숫자가 우리가 비등인데 다 죽었죠? 예. 아, 상황을 접수했습니다. 아, 저랬어. 어렵게 먹었어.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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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들이 오고 있네. 어, 보이시죠? 예. 적들이 빨간색 오고 있는데.
아, 어쨌든 예, 이제 죽여, 죽이고. 그리고 이제 이제는 살다. 이제는 완전히 누운 사람을 살릴 수가 있어. 만약에 공격이 아닌 방어 같으면 완전히 누운 사람은 빨리 wait up 뛰어와야 돼요. 예. 지금은 공격이다 보니까 저기 이게 wait up 뛰어오지 못한 이유가 저기 바깥 문을 분명히 수리해서 막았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죽은 사람들이 그 저기 뛰어올 수 없는 거죠. 죽채 그냥 시체 상태로 기다리는 거죠. 우리가 이길 때. 자, 자 이제 캡을 먹으러 가봅시다. 캡을 먹으러 캡을 먹으러 예. 예. 좋죠? 예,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예. 아주 그냥 예, 재밌어하네. 예. 다 떨어졌어. 예, 에프에프에스. 예. For fuck's sake라는 뜻이죠. 예, 상당히 쪽팔리네. 이 에프에프에스가 뭔지는 우리 길드 할배들이 가르쳐줬는데, 이 for fuck's sake, for God's sake에서 God's fuck을 바뀌었어. For fuck's sake. 예. 그래서 우리, 우리 할배들 길드에서는 영어는 아무 도움이 안 되는데 이 쌀떼기는 미국 욕을 많이 배울 수 있습니다. 이게 무슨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모르겠어. 선, 이러면 안 돼. 이 경계선 중요한, 이게, 이게 여러분 활강은 우리 땅인 이러면 되는데 지금 빨간 땅에서 제가 활강하다가 그 활강이 중지돼 떨어지는 거잖아요. 예, 이런 병신짓을 하면 안 됩니다. 예. 예, 캠프를 먹어줘야지 진짜. 캠프가 꽤 잘하네. 캠프가 티어 투면은 예, 캠프가 잘났어. 저 캠프를 먹고 있습니다. 뭐 그런 그런 상황입니다. 예, 그런 상황이고요. 예, 그렇습니다. 예, 뭐 아유. 그래서 어, 오늘은 오늘 오늘은 아, 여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저는 이거 끝나고 이, 이, 이 센트리만 잡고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예, 가능합니다.